화생방 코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말년의 화생방이라니!
혹시 환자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어디가 어떻게 안 좋습니까?
<coughs> 어젯밤부터 갑자기 심해진 콧물 감기로 인해 비강이 꽉 막히는 바람에 숨을 쉴 수가 없어 대뇌 전두엽까지 갑갑한 상태입니다. <coughs>
그렇습니까? 코막히면 가스실 체험이 특효입니다. 코가 뻥 뚫릴 때까지 계속 가스실에 들어갈 수 있는 스페셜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자, 또 다른 환자 없습니까? 그럼 환자 없는 걸로 알고 화생방 훈련 시작하겠습니다. 빈혈, 좌양, 좌! 하나, 둘, 불길이 좌로!
드디어 꾀병도 열에도 통하지 않는 화생방 훈련이 시작되었다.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를 전수해 주시.
그게 뭡니까?
무조건 숨을 오래 참아야 한다는 것쯤은 알고 있겠지?
누가 모릅니까? 근데 교관들이 군가를 시켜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혹시 날숨 군가라고 들어봤나? 말 그대로 숨을 들이쉬지 않고 날숨만으로 부르는 군가를 말하지.
날숨만으로 어떻게 군가를 합니까, 예?
시범을 보여주지. 멋있는 사나이. 이렇게 계속 날숨만으로 군가를 소화해야 한다.
멋있는 사나이. 에이, 그럴싸한데.
다들 최선을 다해주길 바란다.